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입니다. 이십 대의 투자 이야기. 돈세영이 삼십 년 주식 투자를 했지 않습니까? 저는 오십 대예요. 저는 오십 대고 기성세대입니다. 이십 대들한테 저는 투자를 알려드리고 싶고요. 이십 대에게 응원을 해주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 돈세영은 딸, 아들 둘이 있는데 다 이십 대예요. 제가 자식들을 보면 이십 대들이 너무나 좀 안 됐습니다. 왜 안 됐느냐? 저도 이십 대가 있었고 삼십 대가 있었죠. 그때는 그래도 우리나라가 해볼만 했습니다. 먹고 사는데 해볼만 했다는 거죠. 현재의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부동산은 급등을 하고 일자리는 많지 않죠. 우리 때는 그래도 좋은 직장 조금만 노력하면 들어갔습니다. 저도 엘지에 <laughs> 들어갔지 않습니까? 돈세영 시대도 대기업에 들어가는 게 쉽지 않았어요. 하지만 지금보다는 조금만 노력하면 수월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더 힘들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 때는 열심히 저축하고 벌면 아파트 한 채 다 구입했어요. 한 오, 육 년 열심히 아끼고 돈 벌면 대출이 좀 들어가서 그렇지 아파트 구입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현재는 어떻습니까? 좌우를 떠나 정치인들이 이 부동산 급등을 붙잡고 있지 않습니까? 전 부동산을 좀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부동산이 상승하면 저도 부자 되고 좋죠. 하지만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보고 우리 자식 세대 이십 대, 앞으로 이십 대를 보면 깝깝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십 대에게 주식 투자를 권유하고 한국 주식도 하고 미국 주식도 하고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 돈세영은 삼십 년 주식 투자를 했고요. 주식으로 경제적인 자유를 만든 사람으로서 이십 대에게 하고 싶은 말은 공격적인 투자를 해야 되고 십 년의 미래를 보면서 우상향 기업에 투자해야 된다. 돈세영 대표님, 저번에 댓글로 첫 직장으로 적금을 탔는데 어디에 투자할지 망설이고 있는 이십칠 세 직장인입니다. 현재 적금으로 삼천만 원을 탔고 매달 이백만 원씩 적금을 불입하고 있습니다. 금리는 이 점 팔 퍼센트, 금리는 낮고 주식은 두렵고 어떻게 해야 할지 망설이고 있습니다. 지수가 너무 올라 두렵기도 하고요. 넘버 세븐 조금씩 매수하고 있는데 추매를 더 해야 할지 다른 종목으로 매수해야 할지 이티에프를 사야 할지 고민되네요. 저도 십 년, 이십 년 뒤에 대표님처럼 경제적인 자유를 누리고 싶어요. 대표님의 조언을 듣고 싶습니다. 저는 조언을 공격적인 투자를 권유하고요. 십 년의 미래를 보고 투자하세요. 그러면 넘버 세븐, 아직까지 종목은 공개를 못합니다. 간략하게 설명하면 십 년의 미래를 보고 투자를 할 때 로봇의 대장이 될 가능성이 많고 에이아이 냉각 솔루션의 대장이 될 가능성이 많고요. 자율주행, 자율주행의 대장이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저평가이기 때문에 이렇게 소외되고 저평가인 종목이 상승을 한다면 열 배가 그런 거거든요. 물론 시간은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습니다. 길게 잡아 십 년, 잘하면 오 년 안에 열 배가 갑니다. 제 경험으로 그래요. 제가 두산 맞췄고 한화 에어로 맞췄고 한화시스템 열 배는 안 갔지만 삼, 사백 퍼센트 맞췄죠. 열 배 가는 종목을 바닥에서 많이 맞춘 사람이에요. 제가 삼십 년 경험으로 봤을 때 넘버 세븐은 바닥의 위치고 일 단계에서 십 단계 위치라면 넘버 세븐은 일 단계 위치입니다. 진바닥이라는 거죠. 진바닥의 위치에서는 기업의 가치, 내막을 모르기 때문에 공포와 무서움이 있는 거지, 기업의 내막을 알고 기업의 미래를 안다면 겁날 게 뭐가 있습니까? 다만 경험이 없고 아직까지 기업에 대한 분석력이 저보다 못하기 때문에 두렵죠. 저는 장담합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지금은 넘버 세븐은 일 단계 위치입니다. 빠져봐야 십 퍼센트입니다. 잘하면 열 배가. 이 위치를 아십니까? 빠져봐야 십 퍼센트. 이백만 원 적금에 들지 마시고 이백만 원을 넘버 세븐에 매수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돈세영의 투자 원칙 있지 않습니까? 저가 분할 매수, 추격 매수의 금지. 추격 매수의 금지를 지켜주시고 그 아래 단계에서는 적금 넣지 마시고 이 주식을 사세요. 열 배를 노리는 겁니다. 웃는 거죠. 그리고서 십 년 뒤에 열 배가 가면 매우 빠른 나이에 주식 투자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제적인 자유를 남들보다 십 년은 앞당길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분 한 분 때문에 갑자기 방송을 하는 거예요. 경제적인 자유는 좋은 점이 뭐죠? 시간의 자유입니다. 시간이 필요해요. 노력이 필요하고 또 이십 대는 공격적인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쫄지 마세요. 뭘 무섭습니까? 십 년의 미래를 보고 투자를 하시면 쫄 필요 없고 무서워할 필요 없습니다. 공격적인 투자를 하고 이십 대 실패를 하더라도 그 경험이 다시 큰 돈이 돼서 돌아올 겁니다. 경제적인 자유는 시간의 자유, 직업의 자유, 삶의 자유가 생기죠. 경제적인 자유는 돈이 중요하죠. 투자를 해서 벌으셔야 됩니다. 현재 이십 대들은 부동산보다는 저는 주식 투자가 맞다 생각해요. 그리고 한국 주식만 하지 마시고 한국 주식, 미국 주식 둘 다 하세요. 결론을 이야기하면 이십 대 때는 공격적인 투자, 도전, 현업에서 열심히 돈 버셔야 됩니다. 지금 열심히 돈 벌고 있지 않습니까? 이백만 원 저축이라는 건 대단한 거예요. 정말 대단한 이십 대십니다. 자신감을 가지시고 좋은 종목, 미래가 보이는 종목에 강하게 투자를 하세요. 용기를 가지세요. 도전하면 경제적인 자유는 만들어집니다. 돈세영이 투자 원칙은 이십 대 때 만든 거예요. 이십 대 때 만들었는데 제가 보기엔 천재성이 있는 거예요. 이십 대 때 이런 투자 원칙을 만들었다는 거는 지금 현재 접목해도 좋거든요.
전체 흐름을 파악하라. 투자 금액을 대세 하락장에는 투자 금액을 줄이고 대세 상승장에 투자금을 늘린다. 저 지금까지 안 되고 있어요. 이것만 실천되면 그냥 끝장나는 겁니다. 잘 안 되고 있고 그래도 노력해야죠. 투자 종목 선정에 신중히 한다. 투자 종목의 금액의 구십 퍼센트는 업종 대표주, 대장주에 투자하는 거고요. 매수는 업종 대표주가 폭락할 때 매수한다. 일 단계 때 매수하라는 거고요. 대세 상승 시에는 수익을 극대화를 해라. 지금도 똑같아요. 열 배를 먹어야 됩니다. 열 배를 목표로 가세요. 그리고 열 배를 먹고는 매도하고 투자금을 줄인다. 이 완급조절인데 저 삼십 년 지금까지 잘 안 돼요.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매수는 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분할 매수하라는 거예요. 저가 분할 매수는 제가 이거를 이십 대 때 만든 투자 원칙 아닙니까? 현재도 가장 좋은 투자 원칙, 저가 분할 매수. 적금식으로 매달 어떤 종목을 사는 겁니다. 그게 저가 분할 매수고 분할 매수입니다. 여기 딱 적었죠? 어떤 일이 있어도 주식 원칙을 지킵니다. 주식 원칙만 잘 따라 했어도 저는 더 큰 부자가 됐을 겁니다. 사람이 심리가 흔들립니다. 실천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실천이 중요합니다. 가장 투자에서 중요한 건 실천이 중요합니다. 마음 먹은 거 용기를 가지시고 실천하시면 됩니다. 실천이 중요해요. 이십 대 응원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돈세영입니다. 돈세영 멤버십 브이아이피 가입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브이아이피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데 자산상담 서비스를 하려고 합니다. 사무실 주소를 공개하고 전화번호도 공개를 하겠습니다. 사무실은 언제든 오시면 되고요. 방문 전에 미리 상담할 내용을 메일과 문자로 주신다면 미리 상담을 준비해서 알찬 시간이 되게끔 노력하겠습니다. 브이아이피 고객들에게는 자산상담 서비스를 준비하겠습니다. 돈세영 투자 사무실에 방문하는 방법도 있고 전화로 상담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산상담은 주식 종목 상담도 있고 본인의 계좌 상담도 있고요. 그리고 미래 투자 사업에 대한 상담, 노후 자산관리의 상담도 있습니다. 추가 서비스는 더 노력해서 더 좋은 서비스를 준비하겠습니다. 일 년에 한 번쯤은 즐거운 저녁 식사를 준비하겠습니다. 저녁 식사를 하면서 투자 성과에 대한 보고, 미래 투자에 대한 상담을 준비하겠습니다. 멤버십 운영을 하는 이유는 돈세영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멤버십 운영을 결정했고요. 삼만 원으로 결정을 했다가 많은 회원들이 있어야 저에게 또 힘이 되는 거니까 금액을 대폭 할인해서 이만 사천 원으로 했고요. 혜택은 회원 전용 동영상을 만들 생각이고요. 종목 상담 분석 우선권을 드릴 생각이고, 핵심 전략주가 있지 않습니까? 매수, 매도 타점을 공개하겠습니다. 핵심 전략주 돈세영 계좌를 공개하겠습니다. 새 동영상 전략적으로 우선 신청권을 드리는 종목이 필요하다면 우선 신청권을 하겠습니다.